코지. 안녕하세요. 오늘 이제 형이랑 그 칠천도에 그 자전거 캐리어를 좀 싣고 가서 타려고 했는데, 이게 그 차가 제 명의가 아니다 보니까 바로 당일날 이제 준비할 서류가 많아갖고 거치대 번호판을 못 받아갖고 일단은 그냥 거기까지 이제 타고 가기로 일단은 결정을 했습니다. 어. 여기서 출발을 할 거고 일단 밥 먹고 이제 가겠습니다. Yes. 에헤이. Goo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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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 조선소뷰 라이딩.
와, 진짜 좋다.
네. 어이구. 뭐지? 이런 곳은 칠천도로 가고 있어요. 형이랑 이제 가고 있습니다.
중앙식당 먹고
아, 중앙식당 특별하진 않네.
가봤던 데 아니야, 근데 너?
난 몇 번 가봤는데 오늘은 별로 맛, 어, 배가 안 고파서 그런지 별로 맛 없었어요.
어.
제가 가는데 여기가 조금 복병입니다. 복병. 왜냐면 어 뭐야? 김미 치즈. 여기가 이제 최고 위험해. 가는데 여기가 가장 그 위험한 코스입니다. 형이 지금 잘 보고 있어요. 근데 거기 이제 칠천도를 가려면은 여기를 안 넘어갈 수가 없어. 갈 수 있는 방법이 저기 무슨 고등학교로 돌아가는 방법이 하나 더 있는데 거기는 여기보다 훨씬 더 빡세서 일로 가는 게 맞아요. 그리고 엄청 위험해요 여기. 근데 이렇게 아니면 갈 수가 없어.
형 good. 형 여기서 물 한번 마시고. 형 이제 거의 다 왔어. 끝났어 이제. 물 한번 마시고. 어. 괜찮? 어, 다리 펌핑. 어. 형 이렇게 좀 두드려.
Let's go.
오케이. Let's go. 우리의 기회가 올 거야. 오호. 아야. 아, 형 이제 우리의 기회야. 도착하고. 우리의 기회야. 어, 고고. 우측. 형 뒤에 차 오면 조심하고. 뭔가 오는 느낌이 나. 여기 좀 빡세네.
아까 그 정도인데?
앞에 좀 빡센 길이 있네요. 여기만 근데 넘어가면 마을로 넘어가니까.
맞아?
아. 가자. 오르막 가자. 형을 도와주러. 도와주러. 그, 좀만 더.
가자.
가자, 가자. 어, 지그재그 형. 좀만 더. 천곡사로 가자.
가자.
천곡사.
한 번 더. 여기서 그냥 좀 쉬었다 가자. 이거 봐. 좀 이따가. 응, 응. 정자로 가자.
아,
자전거 여행 let's go!
그래도 안 막혔다, 이씨.
어, 그니까.
아,
아니, 여기 송정 내려와서 또 엄청 빡센 오르막이 있네. 근데 이제
원래 아까보다 더 빡셌어.
아, 여기는 완전 가파라 갖고
그러니까.
여기서 잠깐 쉬었다가 이제 또 가야지.
가자!
I told me that is called free. I wanna touch everything. I wanna get a kiss from myself. I wanna touch everyone. And told me that is called free. I wanna touch everything.
Yes.
Yes, yes.
여긴 반딧불이도 살아요. 와, 진짜 힘들어. 여기 이제 대금산 들어가는 입구인 것 같은데 여기서 이제 또 장목으로 넘어가는 저쪽이 엄청 기네. <laughs> 집에 보내줘. <laughs>
아,
예, 소감.
이건 아니잖아.
<laughs> 이건
이건 아니야.
구제의 길로.
살려줘.
Let's go.
가?
어.
Let's go.
가자.
와, 바다까지 왔다.
우후. 겨울에 빠진 거야 지금.
지금?
어, 나태지역. 그래서 <laughs> 계속 굴러.
아, 못 쉬어, 못 쉬어. 계속 굴러야 돼.
계속 굴러.
좋아.
<laughs> 계속 따봉만 하고 있어. <laughs> 환상의 섬 칠천도. 혼자 어때, 둘이 어때, 셋이 어때, 올여름 여행 어때, 거제 어때, 바다 어때,
라이딩 어때?
라이딩은 이제 안 해. 어, 저기 차 엄청 빡세게 오네.
이젠 안 해.
우리가 가는 곳은 이제 물안해변 쪽으로 가고 있어요. 거기 가서 이제 바이캠퍼 그 텐트도 한번 쳐보고 거기서 이제 과자 먹고 좀 쉬고 하려고요. 우,
또 따봉이네.
끝.
도착했습니다.
사막이야 거의.
어?
사막.
그늘 없나 진짜?
저기 일단 한번 텐트를 쳐봐야겠어요. 처음 쳐보는 거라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고.
계속.
아,
<laughs> 와, 이거 진짜 안 되네.
살려줘.
설치를 못 하겠어. 캐스트 어웨이.
어렵네, 보니까 이거.
어.
그냥 해서 그냥.
깔끔하게 텐트는 포기, 거의 반 포기 상태.
포기.
그래도 왔다 여기. 내가 꿈, 내가 꿈꾸던 여행이었어.
좋네.
근데 저기다 아까 입구에다 차를 세워놨으면 이거, 이 느낌을
못, 못 얻지. 여기까지 타고 왔으니까 지금.
오 분 만에 얻었을 수도 있지. <laughs> 아,
<laughs> 그것도 나쁘지 않았을 것 같긴 해.
그것도 뭐 나름
아니, 돌아갈 생각을 하니까 그게 더 나았을지도.
어제 또 돌아가긴 해야 되는데 아직은 괜찮지, 아직은.
근데 택시 타고 갔다 올게.
<laughs> 버, 영영 버려버리는 거 아니야?
<laughs> 택시 타고 차 가지고 올게.
어,
안 되겠다 이거.
아하.
와, 바닷바람 시원하다 그래도.
어, 여기, 여기 소나무 진짜 최고네.
고정용도네 이것도 어차피. 그렇지 않아?
응. <laughs> 완전 좋아. 어, 이거 뭐야?
진짜 좋아.
어. <laughs> 뭐야 이거? 어. 이거 뭐야, 해변이야. <laughs> 야.
솔직히 아늑하지 엄청.
어, 어. 아, 잘. 특허품이 특허품이야.
그럴만도 해. 이거 아이디가 엄청 들어간 거잖아.
근데 이게 한국에 이제 더 이상 안 팔아.
어.
나도 이거 중고로 구했는데 중고로 싸게 구했어.
어. 그, 그래서 좀 끈적끈적하구나. 썼던 거라.
어, 이번엔 코 걸었어.
이번엔 골았어. 나도 느꼈어.
야.
어, 시원한데? 그래도?
그래서 뭔가 장치가 있어야 되는데. 괜찮습니다. 캠퍼 끝. 바이캠퍼. 형 뭐 있어 근데 지금 이렇게 가는 거.
어? 뭐가 뭐?
형 뭐 있어? 여기 가고 있는 자전거랑.
그래? 낭만 있어 지금?
어.
낭만 하나 때문에 여기까지 왔다.
낭만 없을 땐 끝났어.
낭만 하나로 여기까지 이렇게 하고 왔다.
그러니까.
살아났어?
어, 살아났어.
네, 돌아갑시다. 돌아갈 시간이에요.
아, 여기서 베토벤 카페에서 형이랑 먹고 휴대폰 충전도 하고 카메라들은 다 이제 막 갖고 여기서 일단은 클로. 아, 지금 이제 갈 길이 멀긴 하지만 오늘은 이제 여기서 형과의 이제 휴가 riding. Let's go.
다치지 않고 let's go.
예.